명품경제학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래경제와 투자의 맥, 어, 매주 수요일 시리즈죠. 오늘은 한국 증시와 중국 증시의 향후 전망에 대해서 우리가 객관적 팩트를 가지고 같이 한번 향후 어떻게 두 나라 증시가 전개될 것인지를 우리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에서처럼 한국 증시와 중국 증시는 방향이 같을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 각각 다른 방향을 걷게 될 텐데 그 다른 방향이 한국 증시에 유리한 방향일지 불리한 방향일지 오늘 이 내용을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향후 중기적 관점에서 향후 이, 삼 년 후를 어, 설정을 합니다. 그럼 이, 삼 년 후를 설정을 한 이유가 뭔가 하면은 향후 이, 삼 년 이내에 글로벌 주글로 파동 저점이 통과해 가지고 이제 본격적 회복세가 나올 수 있는 기간이거든요. 글로벌 파동의 저점을 통과해서 회복 국면이 시작될 지점이 이, 삼 년 후기 때문에 향후 이, 삼 년 후의 중기적 관점에서 볼 때 한국 증시와 중국 증시의 향후 전망이 다를 수밖에 없는 네 가지의 핵심 논점을 그 팩트에 입각해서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미중 무역 전쟁이 전 세계 이 글로벌 증시를 다 흔들고 있습니다. 최근 시월 달 들어서 뭐 한국 증시의 폭락이나 지난 한 삼 개월 동안 중국 증시의 그 약세, 이 폭락의 원인은 직접적으로는 미중 무역 전쟁 때문입니다. 그 직접적 원인은 동일합니다. 그런데 미중 무역 전쟁이 설령 올 십일월 이십구일 날 미중 정상회담으로 이게 서로 합의 원만한 이 타결점을 찾거나 또 그때 못 찾더라도 그때 가능성도 반반입니다. 가능성이 높지도 않습니다. 반반입니다. 근데 내년 중으로 만약에 미중 무역 전쟁의 갈등이 해소가 된다 손치더라도 한국 증시와 중국 증시는 방향은 달라집니다. 지금 최근 폭락의 원인은 동일한 원인이지만 이게 해결되더라도 똑같은 결론이 나지는 않습니다. 한국 증시와 중국 증시가 갈 길은 다릅니다. 그 어떻게 다를지를 지금부터 아주 심도 깊게 객관적 팩트에 입각해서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우리 jsnobel.com의 명품경제학 채널 유료 회원만 들으실 수 있는 강의입니다. 자, 지금까지 어, 한국 증시와 중국 증시의 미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질 수밖에 없는 네 가지의 중요한 이유, 우리가 다 팩트를 가지고 다 체크해 봤습니다. 자, 제가 이 시청자 댓글 보고 또 어, 유튜브 어, 안테나 채널 시청자를 위한 어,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입니다. 어제 시월 삼십일 소현미님이 같죠. 소현미님 어제 올려주신 댓글인데, 명품경제학 강의를 일 년 반 정도 강의를 챙겨보고 있으며 저는 실로 많은 관점의 변화와 지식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소장님 말씀대로 실천하여 소액부터 시작하여 여러가지 투자를 해서 많은 성공을 만들었습니다. 아이고, 잘하셨습니다. 예. 이제 참 경제인이 되셨네요. 기존에 올라와 있는 동영상 삼 년 전 것들부터 꼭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명경 채널을 들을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당부의 말씀까지 남겨주셨네요. 그러셔야죠. 삼 년 전, 사 년 전, 오 년 전께 지금 전부 다 돈이 되는 지식들입니다. 전부 다를 반복해서 들어야 됩니다. 소현미 시청자님, 음, 이런 좋은 글 고맙습니다. 예. 또 네잎크로바님입니다. 이틀 전에 이십구일 날 올려주신 글입니다. 근데 이 네잎크로바님은 그 우리 명경 채널의 최고 그 초우량 어, 가족 회원입니다. 이 네잎크로바님이 이제 아내분이시고요. 남편분도 우리 명경 골수 회원이고, 초등학교 삼 학년, 사 학년인가 사 학년, 오 학년인가 했던 아들, 딸 두 명도 이 년 전가부터 우리 명품경제학 유료 회원입니다. 엄마, 아버지, 아들, 딸, 아들, 딸은 초등학생입니다. 현재 네 가족이 전부 우리 명품경제학 유료 회원입니다. 아주 골수 회원이시죠. 그 어떤 경제학 강의가 이토록 흥미로울 수 있을까요? 명품경제학의 부자 경제학은 정말 흥미진진합니다. 복잡 다양하게 얽혀있는 경제 퍼즐을 누구나가 알기 쉽고 재미있게 또 흥미롭게 명쾌하게 풀어 맞춰주시는 스승님의 강의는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신이 전하시는 황금 메시지, 제삼의 활력을 불어준 감동의 강의 늘 감사하고 감사드립니다. 우리 네이크로버님 가족 내부는 항상 이런 글 올려주십니다. 그 이유는 제가 보라는 것이 아니고 대한민국의 오천만 명 국민이 다 보시라고, 이 말이 진실이라고 오천만 명 국민한테 다 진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항상 매번 이런 글들을 국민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올려주십니다. 우리 네이크로버님 네, 네 분 가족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자, 오늘 분석의 결론입니다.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정세를 통해서 유럽식 복지국가를 지향하는 한국 증시하고 또 감세를 통해서 공격적 경기 부양을 하는 중국 증시가 앞으로 방향이 어떻게 달라지겠습니까? 자, 당신이 투자자라면은 어느 나라에 투자하겠습니까? 정세를 하는 것이 소비와 투자가 더 활성화가 될까요? 감세를 하는 것이 소비와 투자가 더 활성화가 될까요? 당신이 상식을 가지고 스스로한테 답변을 해보세요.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이 그 답을, 해답을, 정답을 못 찾는다면은 당신은 사람도 아니고 경제인도 아닙니다. 그냥 밥숟가락 놓으세요. 당신은 그냥 미치광이나 그냥 정신병자입니다. 어디 투자하겠습니까? 당연히 중국 증시에 투자해야죠. 자, 이제 하루만 지나면 십일월 달이죠. 그 다음에 이제 십이월 달 명품경제학 채널 슈퍼재테크 특강 사전 예고입니다. 이제 글로벌 안전자산인 미국 달러와 미 국채에 투자해야 되죠. 우린 정말 현금을 들고 한국 주식이나 한국 주식이나 절대로 얼씬거리시면 안 됩니다. 십이월 달에 슈퍼재테크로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통찰력 학습 추천 강의로 오늘 이 강의를 처음 들으시는 유튜브 회원들을 위해서요, 이 강의 유튜브에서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무료로 보십시오. 인생이, 여러분 인생과 운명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이 강의 집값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는 당신에게 드리는 경제적 조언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유, 유튜브에서 꼭 보십시오. 또 부자와 빈자의 차이는 통찰력의 차이입니다. 자, 이 강의 오십 분 전에 무료로 유튜브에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꼭 보십시오. 여러분 인생과 운명이 달라집니다. 네 번째, 사람 팔자를 바꾼다. 강남 삼성동의 평당 일만 원 초특급 투자 실전 사례 사십 분짜리 강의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꼭 들어보십시오.